그래서 귀엽죠? 조금만 이렇게 해도 벌써 이렇게 뽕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 초점 나왔죠? 자, 첫 번째 모노키니. 이거는 제가 부산에, 최근에 부산에 놀러 갔을 때, 그때 그 베이몬드 호텔에서 첫날 입었던 수영복인데요. 블랭크나인이라는 쇼핑몰에서 샀어요. 이게 명, 완전 딥 브이넥이고, 그리고 제가 완, 여기가 마음에 들었다기보다는 솔직히 제가 이 모노키니를 사야지 했던 이유는 요 라인보다는 솔직히 저 뒷라인. 왜냐면 제 엉덩이가 좀 힙이 좀 크다 보니까 엉덩이를 오히려 다 덮는, 다 덮는 라인을 입으면 더 엉덩이가 좀 커 보이더라고요. 제 기준에서는. 근데 전 약간 치키 라인, 치키 라인으로 되어 있는 모노키니나 그 비키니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가려, 이렇게 다 가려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뭔가 엉덩이도 더 예뻐 보이고, 어, 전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옆에서 봤을 때도. 아, 지금 똥배가 확실히 수영복이든 옷이든 검정색이 좀 슬림해 보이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빛을 받아도 이제 배에 굴곡 같은 것도 보이지가 않고 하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바스트가 좀 있는데 이게 딥으로 파져 있는 그런 라인이어가지고 어, 이쪽으로 시선이 분산되기도 하고, 저한테 이제 모노키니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셨는데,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노키니 중에서 이거를 제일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저랑 같은 체형이시라면. 왜냐면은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정말 막 프리 사이즈 모노키니 중에서 이렇게 신축성 좋은 모노키니는 저 여태까지 제가 산 모노키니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신축성 진짜로. 정말 잘 늘어나고요. 진짜 잘 늘어나. 진짜 잘 늘어나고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해. 그리고 이게 캡이 이게 와이어가 없고 완전 딱 잡아주는 그런 어, 바스트 쪽이 그렇게 딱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인위적으로 완전 이렇게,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느낌의 비키니보다는 좀 이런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더 좋아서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노키니 중에서 이거 진짜 강추. 베스트 강추. 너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색깔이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 색깔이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짜잔! 이거는 제가 작년 시월에 보라카이 갔을 때 가져갔던 모노키니 중에 하나인데 얘도 프리 사이즈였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음, 뭐 딱히 막 무슨 자라라던가 에이치앤엠이라던가 그런 브랜드가 아닌 그냥 인터넷 쇼핑몰에서 모노키니를 사실 때 프리 사이즈 모노키니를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근데 프리 사이즈로 샀거든요. 근데 <laughs> 분명히 어, 모노키니를 받아봤을 때 요런, 어, 색깔이 이렇게 많이 밝아지진 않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좀 통통하다 보니까 신축성은 좋은데 제가 통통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늘어나서 지금 보면 여기랑 여기랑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채도 차이? 명도 차이? 근데 확실히 이게 패턴이 있는 모노키니고 이것도 앞전에 입었던 그 검정색 모노키니랑 앞라인이 좀 비슷해요. 앞라인이 비슷한데 이거는 뒤에가 이제 크로스. 이렇게 크로스로 돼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엉덩이 부분 있죠. 이제 비교하시면 제가 왜 치키라인을 선호하는지 아실 거예요. 보시면 엉덩이가 이렇게 다 가려지니까 이게 너무 신기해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기가 여기 살이 여기 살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여러, 여자분들 아실 거예요. 막 비, 스키니 같은 거 입더라도 뭐 팬티 라인, 햄라인이 아니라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밴드를 입으면 엉덩이 살 튀어나오고 이런 거 진짜 싫거든요, 여자들은. 그거랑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게 완전 엉덩이를 다 덮는 라인은 제 엉덩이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비키니가 많이 없, 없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제가 보라카이에서 예쁘게 입었던. 이거는 이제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모노키니인데 이것도 보라카이 편에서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왜 이거를 입다가 말고 이거 영상을 켰냐면 매듭을, 아니 매듭이라 그래야 돼? 이 끈 조절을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끈을 묶고 싶다 이런 거를, 왜냐면 끈이 진짜 길어요. 보이세요? 끈이 진짜 길어. 근데 여러분 그냥 이 영상으로만 보셔도 알겠지만 쨍한 색을 입어야 훨씬 뭔가 밝아 보, 밝은 색이나 쨍한 걸 입어야 훨씬 예뻐 보이죠. 뭔가 사진을 찍었을 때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시겠죠? 전 처음에는 이렇게는 안 묶었었는데 제가 처음 이렇게 묶어보는데 뭐 그냥 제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이렇게 마-, 만약 내가 이렇게 묶고 싶어. 묶었어. 응. 묶고 다시 뒤로 돌려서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묶어도 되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야 그냥 이거는. 뭐 오늘은 이렇게 묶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묶어. 쏠까?
뭐야, 뭐야. 이렇게 묶어. 허리에 묶고 싶으면 이렇게 허리에 묶거나, 아니면 이거를 다시 목에, 목에 묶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목에 묶어도 되고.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 매듭을, 매듭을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 응. 그래서 등, 등에 있는 그런 끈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수영복의 단점! 저는 이 수영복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색깔도 너무 쨍하고 이 매듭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방금 보셨죠? 이런 안감이 너무 보여. 이 안감이 너무 보여. 그래서 수영할 때마다 이거 신경 쓰이고, 사진 찍을 때마다 신경 쓰이고. 그리고 여기 여기 있죠, 요, 요 택도 자꾸 나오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게 제 몸뚱아리가 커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묶어도 되고, 끈이 엄청 길거든요. 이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다. 이 상태에서 마음대로 끈을 묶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등으로 이렇게 왔다가 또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했다가 허리로 갔다가, 아, 이렇게 X자로 왔다. X자로 이렇게 X자로 가서 다시 뒤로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매듭을 묶어도 돼요. 어, 바다 놀러 가시거나 좀 쨍한 날 입기에 좋은 모노키니인 것 같아요. 짜잔! 이게 네 번째. 귀엽죠? 그리고 이게 이거는 어, 앞에 세 개는 다 그냥 일반 쇼핑몰에서 산 거고, 이거는 에이치앤엠에서 산 거예요. 에이치앤엠에서 샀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다양했거든요. 근데 제가 세일 기간에 사서, 제가 원래 에이치앤엠에서 사이즈 사십을 입는데 어, 그때 세일 기간이라 그런지 사이즈가 되게 빨리 빠지더라고요. 되게 빨리 빠져서 삼십팔이랑, 삼십팔이랑 사십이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거 말고 하나 좀 이따가 더 입어드릴 건데 그것도 에이치앤엠 거거든요. 그래서 사십 사이즈를 못 사고 하나는 삼십팔을 사고 하나는 사십이를 샀는데 둘 다 잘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영복이다 보니까 수영복은 이제 센치 차이가 아무리 있어도 원단 자체가 이제 신축성 있는 원단을 쓰시다 보니까 그렇게 막 크게 뭐가 달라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황우지향 갔을 때, 선녀탕 갔을 때 입었던 건데 그때 영상을 못 찍었어. 그래서 너무 아쉬워, 아쉬움을 많이 남긴 모노키니였어. 나중에 물놀이를 또 간다고 하면은 이거를 입고 찍을까 합니다. 이것도 치키라인. 그리고 이거는 등이 조금 그냥 평범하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펀칭? 그러니까 뭐라 그래, 이게 어, 잘 늘어나는 재질인데 그냥 일반 쇼핑몰에서는 이런 어, 펀칭이나 뭐 이렇게 자수 같은 느낌이 되어 있는 모노키니들 프리 사이즈가 신축성이 거의 없어요. 근데 에이치앤엠 역시 내 사랑, 신축성 장난 아니에요. 진짜 좋아. 여러분 진짜 신축성 너무 좋아요. 난 정말로 아까 그 맨 처음에 그 검정 색깔 모노키니도 너무 추천드리지만 에이치앤엠 모노키니 진짜 강추해요, 여러분. 우리 같은 체형에 최고야. 딱이야. 또 이거 에이치앤엠 뭔가 여기 리본 같아서 귀엽기도 하고 뭔가 여기 배도 뚫려있고 가슴도 뚫려있고 등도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좀 섹시한 느낌도 나고. 다섯 번째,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에이치앤엠. 이것도 에이치앤엠 완전 귀엽죠? 이거는 저랑 다르게 어, 어, 저는 좀 가슴골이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가슴골이 이렇게 딱 붙어있는 그런 모노키니를 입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솔직히 이게 사이즈는 제가 원래 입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산 모노키니거든요. 이게 아까 그 하얀색이 한 사이즈 작게 산 모노키니고, 근데 크게 샀음에도 불구하고 바스트 쪽이 너무 타이트해요. 이거 보시면은 거의 옆을 보면 이게 완전 찐빵! 찐빵 같아. 찐빵. 찐빵 같죠? 그래서 저는 이거는 아 약간 약간 미스다. 이게 너, 너무 이런 프릴 같은 거 너무 귀엽고 뭔가 제 이 겨살이 너무 싫어, 겨살을 너무 싫어하는데 이 겨살도 많이 가려지고, 응? 뒤에서 봤을 때도 너무 귀엽잖아요.
꺼져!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들었는데 요게 너무 좀 답답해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제주도 갔을 때 갖고 갔었는데, 그 제가 제주도 이, 그 두 번째 그 영상에서 어떤 분이 수영장을 갔는데 왜 수영장 물만 있고 사람이, 사람이 안 보이냐고, 그러니까 저가 안 보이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이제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제가 이걸 입고 들어가긴 했어. 들어가긴 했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놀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 수가 없으니까 찍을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안타깝게도 가져가서 입기만 하고 사진 같은 건 또 많이 찍지도 못한 그런 사연 있는 모노키니입니다. 다음에 물놀이 갈 때 에이치앤엠 수영복 두 개 다 가지고 가서 열심히 놀고 열심히 사진 찍고 열심히 영상 찍으려고요. 한번 봐주세요. 아, 머리 풀까? 와, 처음 켰을 때보다 붓기가 엄청 많이 빠진 것 같지 않나요? 그만큼 땀을 많이 흘려서 그래. 아까는 뭐 영상 처음 찍은 거 보니까 얼굴이 막 이러던데. <laughs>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자, 이렇게 제가 앞에서 다섯 가지의 모노키니를 입어드렸는데요. 어, 하나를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모노키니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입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것도, 어, 이, 얼마 전에 부산 갔을 때 그 호텔 베이몬드에서 입었던 건데 정말 위험했어요. 정말. 진짜 왜 위험했냐면 이게 완, 이것 그것도 deep V 라인으로 파인 모노키니인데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베르사체 스트. 베르사체의 그런 패턴이 이제 그려져 있는 모노키니거든요. 뭐냐면 너무 더워가지고 내가 머리를 세팅을 했는데 너무 더워서 다 망가지고 막 이래서 그냥 올렸어요. 내가 뭐 이뻐 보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여러분들이 소개해달라고 모노키니 좀 알려달라고 해서 찍는 거니까 괜찮죠? 이건데 이거거든요. 이걸 왜 못 입냐면 가슴이 너무 작아. 그러니까 이게 보이세요 지금? 그러니까 이걸 입잖아요. 그러면은 물놀이를 못해요. 아니 아예 활동을 할 수가 없어. 조금만 이렇게 해도 벌써 이렇게 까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안 돼!
뭐만 하면 까꿍, 뭐만 하면 까꿍, 까꿍 이렇게 이게 얘가 이렇게 숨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를 입고서 수영할 땐 진짜 어떻게 수영을 했냐면 이렇게 이렇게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했어요. 이렇게 잡고 물속에서 이렇게 잡고서 한 손은 여기를 잡고 한 손은 이렇게 헤엄을 치면서 이렇게 수영을 했어요. <laughs> 이것도 프리 사이즈거든요. 진짜 이뻐. 진짜 이쁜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데 저한테는 가슴이 좀 작더라고요.
가슴 쪽이 좀 너무 작아가지고 좀 곤욕을 치렀던 모노키니예요. 이것까지 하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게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모노키니를 소개시켜드렸는데 그 외에 이천 테르메덴 갔을 때 입었던 모노키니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그냥 검정색 모노키니고 일반적인 모노키니고 지그재그의 모노키니 검색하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디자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것도 프리 사이즈고, 아 그거는 L 사이즈까지 있었나? 여섯 가지를 소개시켜드렸는데 어, 뭐 쇼핑몰 이름이나 그 쇼핑몰에서 어떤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는지, 그리고 에이치앤엠에서 어떻게 검색을 하면 그 모노키니가 나오는지 이런 거 알고 싶으시면은 제, 저한테 댓글을 주세요. 그럼 제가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협찬받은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고, 뭐 물론 협찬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은 안 하시겠지만, 네. <laughs> 여튼 이거는 제가 제 돈 주고 다 산 거고요. 어, 제가 모노키니를 입기 시작한 게, 음, 얼마나 됐지? 사 년? 제가 수영복이나 모노키니를 입기 시작한 게 이제 사 년 됐는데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래도 저랑 비슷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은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좋은 정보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더 궁금해하실 게 뭐가 있으려나? 제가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 제가 모노키니를 고를 때 보는 점은 이제 프리 사이즈인데 분명히 오오에서, 어, 사사에서 육육이라고 써서 써 있잖아요. 근데 그걸 보셔야 돼요. 원단. 그러니까 그 모델분들이 입으신 걸 보면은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뭔가 아까 말씀드린 거죠. 펀칭이 있다. 아니면 자수가 있다. 아니면 약간의 시스루가 있다. 그런 거는 보통 신축성이 덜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꼭 그거는 한 번쯤 문의를 해보고 주문하시는 게. 제가 솔직히 여기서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검정 색깔 모노키니 있잖아요. 그 쇼핑몰에서 하얀 색깔 모노키니를 같이 샀었어요. 근데 그게 이름이 무슨 펀칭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였어요. 어머 세상에 왔는데 딱 피자마자 와 망했다 이거는. 너무 작은 거예요. 너무 작은 거야. 근데 그거에 비해서 저 검정색은 완전 성공적이잖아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신축성, 우리는 신축성이 진짜 중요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신축성이 좋아도 안 돼. 왜냐면 몸을 안 잡아줄 정도로 신축성이 아, 막 너무 좋은 거는 안 되고 좀 적당해야 되는데, 그거를 육안으로 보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그게 이제 어려우니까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치키라인 있죠. 치키라인. 엉덩이를 다 덮는 라인은 이게 엉덩이가 크고 작고 뭐 업되고 처지고를 떠나서 제 기준으로 저는 팬티도 이런 라인을 안 입어요. 입으면 거의 햄 라인, 햄. 그러니까 완전 라인이 없는 거 있죠. 봉제선이 없는 거. 그런 거면 저는 엉덩이를 덮는 속옷을 입는데, 속옷도 저는 웬만한 봉제선이 있는 그런 거는 안 입어요. 심지어 요 허리 둘레도 완전 그냥 레이스로 되어 있는 것만 입어요. 그 정도로 몸에 살이 제가 많은 걸 아니까 뭐가 조금만 압박이 되면은 몸의 라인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한번 꺾였다가 이렇게 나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엉덩이도 다 덮는 풀커버인 그런 모노키니보다는 약간 치키, 살짝, 살짝 엉덩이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 그런 모노키니는 진짜 사진 찍을 때 진짜 예쁘게 나와요. 특히 앉아서 찍을 때. 앉아서 뒤에서 찍을 때 진짜 엉덩이가 그래서 애플힙처럼 나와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러니까 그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재밌게 봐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